유미 준비하고.
네, 소유미 선수를 많이 봐주죠.
자, 김설이 쪽으로 이번에 넘겼습니다.
좋아요. 잘 밀어놨어요.
김설이, 자, 슈팅!
때리겠죠?
들어갔어요! 소유미의 골입니다. 소유미! 원더우먼이 선제골 기록합니다. 좋은 위치 킥인입니다.
나티야, 나티야.
자, 깔아줍니다. 소유미 멀티골입니다. 원더우먼 바로 동점골로 응수합니다.
마시마가 낮고 빠르게 준 볼을 먼저 반응해서 발만 갖다 대서 방향만 틀었거든요.
그래, 골킥입니다. 자, 캐시가 천천히 공을 달고 올라옵니다. 가운데로 바로 넘겼습니다. 자, 김설이 전방으로 소유미!
유미야, 유미야, 가, 가, 가.
인생 최고의 경기를 맞이합니다. 자, 다시 후반전에 리드를 잡는 원더우먼입니다.
김설이의 끈질김, 살려내는 볼에 대한 반응도 좋았고 캐시가 나오는 것을 한 템포 빠르게 차면서 가랑이 사이로 지금 들어갔거든요.
예.
그동안 못 넣었던 골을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몰아넣네요.
예.
정말 이날을 얼마나 <laughs> 기다렸는지 몰라요. 네. 한 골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 전날에 맨날 기도하고 잤는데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유미였습니다. <laughs>